블루베리 삽목을, 여름 삽목을 하기 제일 좋은 시기는 장마철이 제일 좋습니다. 장마철에는 자연적으로 이 습도가 맞춰지기 때문에 얘가 삽목을 해서 꽂았을 적에 뿌리를 새로 내리기에 가장 좋은 조건이 됩니다. 삽수를 이렇게 채취를 해왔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삽수는 올해 새로 나온 이렇게 건강한 신초를 준비하셔야 돼요. 신초, 새로 나온 가지를 준비하시는데 이렇게 살짝 휘어봐서 이렇게 보세요. 낭창낭창하죠? 낭창낭창 하는데 이 끝에는 딱 이렇게 꺾어지네? 이렇게 꺾어지는 거는 나중에 삽목을 하면 뿌리가 잘 안 나요. 이거는 삽수로 쓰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이쪽에 낭창낭창하지만 힘이 있는 이런 새 가지를 쓰셔야 됩니다. 일단 삽목을 하실 적에는 한 10cm 정도, 마디로 치면은 4마디에서 5마디 정도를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먼저 이렇게 삽수를 고를 때는요, 제가 지금 막 여기 밭에서 이렇게 신초를 꺾어 왔는데요. 올해 나온 새 가지, 그러니까 신초를 써야 되는데요. 이렇게 구부려 봤을 적에 보이시죠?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잘 구부러지는 탄력성이 있는 그런 가지여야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신초는 안 돼요. 지금 막 이게 새로 자라기 시작하는 이런 신초는 이렇게 잘랐을 때 또 꺾어지거든요. 이런 애들은 삽목을 했을 경우에 생존율이 낮습니다. 성공률이 낮아요. 이런 가지는 쓰시면 안 되고요. 되도록이면 요 부위만 써주시는 게 좋아요. 삽목하는 크기는요, 대략 10cm 정도, 마디는 4마디에서 5마디 정도가 좋습니다. 한번 볼게요. 여기 제일 밑에 거는 잘라내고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정도면, 그러면 요 정도면 좋을 겁니다. 요 정도에서 잘라주고요. 밑에 이파리는 다 뜯어주세요. 이때 조심해야 될 게, 밑으로 쭉 찢으면 이 줄기가 상할 수 있어요. 그럼 이 줄기가 데미지를 입으면은 얘가 아무래도 또 힘들어 하겠죠. 이걸 상처를 치유하느라고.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 이파리를 똑똑 잘 떼줘야 됩니다. 반대편으로 이렇게 꺾으면 잘 떨어져요. 마지막에 남겨놓은 요 이파리 하나, 얘는 4분의 1에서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 요 정도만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얘는 최소한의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 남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 요 밑에 있죠. 요 단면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마구마구 잘라주면 안 되고요. 물을 흡수하는 단면이 최대한 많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여기 마디의 반대편에 사선으로 비스듬하게 잘라줍니다. 이 단면이 깨끗해야 성공률이 좋아요. 해서 말르면 안 돼요. 제가 미리 이렇게 물을 준비해서 이렇게 담가뒀다가 나중에 삽목판에 꽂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가지의 굵기는 상관이 없어요. 굵기는 상관이 없고요. 얼마나 얘가 지금 잘 발달이 돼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합니다. 마디를 5마디 정도 남겨 놓을 건데요. 사선으로 깨끗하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절단면 한번 보세요. 절단면 이렇게 깨끗하게 해야 되고요. 여기 이파리는 최소한의 광합성만 할 수 있도록 살짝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라서 물에 담가 놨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삽수용으로 올해 나온 신초를 이렇게 꺾어 왔는데요. 묵은 가지는 생명력이 없어요. 반드시 올해 나온 신초를 하셔야 되고요. 주의하셔야 될 게 신초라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요 끝에 보세요. 요거는 이제 새싹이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정말 애기 신초예요. 요거는 이렇게 꺾었을 적에 그냥 똑똑 잘라지는 순집어주기 좋은 그런 정도의 경도거든요. 이렇게 너무 힘이 없으면 얘는 생명력이 없어요. 삽수용으로 적당하지 않고요. 이 신초를 가지고 삽수를 만들 건데요. 길이는 10cm 정도 되고 마디는 5마디, 4마디에서 5마디 정도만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파리를 딸 적에는 이렇게 밑으로 쭉 훑다 보면은 이 줄기가 상할 수 있어요. 상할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이제 잘하시는 분은 잘하시지만 처음 하시는 분은 어려워요. 반대편으로 이파리를 젖혀주면 똑똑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따주시고요. 보시면은 여기 마디에 이 마디 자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잎눈의 반대편을 사선으로 잘라주면 삽수를 꽂았을 적에 밑에서 물을 흡수하고 물을 흡수해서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이 단면이 최대한으로 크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게 이렇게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자르는 게 단면이 더 길어지겠죠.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요 위에는 이렇게 잘라줄 거고요. 보시면은 이파리가 지금 요대로 꽂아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 잎에서 증산작용이 너무 활발해져요. 그러면은 얘가 밑에서 물을 끌어올리면서 얘로 다 나가버리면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증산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이파리는 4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만 남겨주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물에 담가 놨다가 이걸 여기를 끝을 마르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바로 이제 물에 꽂고.
항상 예, 삽수를 채취해 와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그렇지.
<laughs> 제가 이렇게 물양동이에 담가 놨습니다.